안녕하세요. 토끼가 좋은 한결입니다. 하프 고마워. 역시 레토. 토끼는 커도 귀여워. 괜치겠지. 그런 빨간 눈도 토끼의 매력이야. 그걸로 토끼에 빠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? 맞아. 알지도 모르면서 막말하지 마. 그리고 우리도 널 치존해주듯이 너도 토끼를 좋아하는 사람을 치존해야 할 필요가 있어. 하프 말 인정해야 된다. 네가 딸리겠지. 넌 상식 집에 두지 말고 챙겨 다녀. 안에 든 게 조금밖에 없어서 가볍잖아. 근데 아예 없는 건 아니지? 몇 도 개웃겨. 이응, 지랄 뻔 아이. 하진아, 토끼가 좋은 이유는 너가 싫은 이유보다 훨씬 많아. 귀엽고 예쁘고 레알 매력적인 게 토끼인 거 알아?